2011년 6월 27일 인도 케랄라주 대법원 판결문 한 줄이 세계 언론을 움직였습니다. 사원 지하 금고 개방을 명한다. 그때까지 아무도 묻지 않았습니다. 왜 7개의 금고 중 단 하나만은 열지 말라는 경고가 16세기부터 내려왔는지. 티루바난타푸람. 인도 남부 해안 도시. 한여름 기온 37도를 넘는 날이었습니다. 사원 담장 너머로 검은 화강암 벽이 보였고 그 아래 지하로 이어지는 계단이 있었습니다. A 금고가 열렸을 때 황금 왕관이 쏟아졌습니다. C금고에선 18kg짜리 금 목걸이가 나왔고 D금고엔 에메랄드로 뒤덮인 신상이 놓여 있었습니다. E금고, F금고, G금고 모두 열렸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조사단이 B금고 앞에 섰을 때 한 사람이 뒤로 물러났습니다. 문에 새겨진 두 마리 코브라가 서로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입은 벌어져 있었고 송곳니는 바깥을 향해 있었습니다. 손잡이가 없었습니다. 자물쇠도 없었습니다. 돌 표면의 홈도 틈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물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여는 겁니까? 사원 고위 사제 한 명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문은 사람의 손으로 열 수 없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낮게 떨렸습니다. 가루다 만트라를 아는 자만이 열 수 있습니다. 그 외엔 누구도. 조사단장이 기록을 펼쳤습니다. 1931년 영국 식민정부 보고서. 원인 불명의 소음 및 조사원 2명 발열. 1976년 케랄라 정부 문서. 사원 측 강력 반대 및 지역 주민 시위. 그리고 2011년 7월 2일 조사단이 문 앞에서 초음파 장비를 설치했을 때 전원이 끊어졌습니다. 배터리는 만충이었습니다. 예비 발전기를 가동했지만 20분 뒤 다시 멈췄습니다. 기술자 한 명이 장비를 점검하며 중얼거렸습니다. 이상하네요. 회로엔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날 저녁 조사단 5명 중 2명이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고열과 두통. 다음 날 아침 나머지 3명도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의료진은 감염 경로를 찾지 못했습니다. 파드마나바스와미 사원. 16세기 중반 트라방코르 왕국 마르탄다 바르마 왕이 세운 곳입니다. 그는 왕위에 오르기 전 한 가지 맹세를 했습니다. 이 나라의 모든 부는 비슈누 신의 것이다. 나는 그의 하인일 뿐. 왕궁 보물 창고에 있던 금, 보석, 헌납품 전부를 사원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지하의 금고 7개를 만들었습니다. A부터 G까지. 하지만 B금고만은 달랐습니다. 설계도에 손잡이가 없었습니다. 벽돌도 석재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단단한 화강암 한 덩어리를 깎아 문을 만들었고 그 위에 두 마리 코브라를 조각했습니다. 왕은 명령했습니다. 이 문은 나가 반드암의 주문으로만 열린다. 왕이라도 함부로 열어서는 안 된다. 나가 반드암. 뱀의 결속. 힌두교 경전에 따르면 가루다 만트라를 완벽히 암송할 수 있는 사제만이 이 문을 열 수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만트라는 구전으로만 전해졌고 18세기 말 마지막 사제가 사망한 뒤로는 아무도 그 주문을 아는 이가 없었습니다. 2011년 8월 대법원이 재차 개방 명령을 내렸습니다. 국가 자산 조사를 위해 모든 금고를 열어야 한다. 사원 측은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비금고는 종교적 금기의 대상입니다. 개방 시 재앙이 일어날 것입니다. 법원은 답했습니다. 과학적 근거 없음. 9월 14일 조사단이 다시 비금고 앞에 섰습니다. 이번엔 구조 전문가 3명과 지질학자 1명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레이저 스캐너가 문 표면을 훑었습니다. 데이터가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두께 약 40cm. 뒤쪽에 빈 공간 확인. 추정 면적 120제곱미터. 누군가 웃었습니다. 생각보다 크네요. 그날 밤 사원 인근 마을 주민 80여 명이 촛불을 들고 사원 앞에 모였습니다. 한 노인이 확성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할아버지 때부터 들어온 이야기가 있습니다. 비금고를 열면 바닷물이 역류한다고. 케랄라는 해안 도시입니다. 사원에서 바다까지 직선거리 5km. 파도 소리가 밤이면 들렸습니다. 조사단은 시위를 무시했습니다.
9월 18일 천공 장비가 도착했습니다. 문 옆벽에 구멍을 뚫어 내부를 촬영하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드릴날이 화강암에 닿았습니다. 불꽃이 튀었습니다. 5분 뒤 날이 부러졌습니다. 교체 후 재시도. 10분 만에 또 부러졌습니다. 기술자가 돌 표면을 만졌습니다. 이상하게 단단합니다. 일반 화강암이 아닌 것 같은데. 샘플 분석 결과 성분은 화강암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밀도가 통상보다 1.4배 높았습니다. 지질학자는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자연적으론 불가능한 수치입니다. 9월 21일 조사단장이 보고서를 작성하던 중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사원 측 변호사였습니다. 대법원의 재심 청구를 준비 중입니다. 작업을 중단해 주십시오. 조사단장은 받아 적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호텔방에서 쓰러졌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 그의 체온은 41도를 넘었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열대열 말라리아 의심. 하지만 혈액검사에서 기생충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조사단장은 사흘간 혼수 상태였습니다. 깨어났을 때 그는 한 문장만 반복했습니다. 물이 차올랐어요. 계단에서 물이. 병실 CCTV 기록에 따르면 그는 그날 밤 12차례 같은 말을 했습니다. 이 지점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판단을 잘못합니다. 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신을 믿는 사람들의 집단 심리라고 치부합니다. 하지만 기록은 계속 쌓였습니다. 2011년 10월 4일 대법원 재판부가 사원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판사 3명과 서기 2명. B금고 앞에서 30분간 머물렀습니다. 그중 한 명이 문에 손을 댔습니다. 코브라 조각 머리 부분이었습니다. 그는 손을 떼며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차갑네요. 옆에 있던 사제가 말했습니다. 원래 그렇습니다. 여름에도 그 문은 차갑습니다. 당시 기온은 34도였습니다. 사원 내부 온도는 28도. 하지만 B금고 문 표면 온도는 적외선 온도계로 측정한 결과 19도였습니다.
물리학자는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지하라 해도 주변 구조물과 온도 차이가 9도나 나는 건 이례적입니다. 판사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문 뒤에 냉각 장치라도 있습니까? 사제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16세기엔 그런 기술이 없었습니다. 10월 9일 대법원이 최종 판결을 내렸습니다. B금고 개방 작업 무기한 연기. 공식 이유는 문화재 보존 및 종교적 감정 고려였습니다. 하지만 판결문 어디에도 조사단장의 입원, 장비 오작동, 온도 이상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언론은 추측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B금고 안에 22조 원 상당의 보물, 세계 최대 미스터리 금고, 영구봉인. 하지만 아무도 묻지 않았습니다. 왜 판결문이 그렇게 짧았는지, 왜 조사단 전원이 2주 안에 사임했는지. 2016년 1월 한 역사학자가 트라반코르 왕실 문서고에서 오래된 기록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1750년 작성된 것으로 추정되는 필사본이었습니다. 제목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첫 문장은 이랬습니다. 바르마 왕이 B금고를 봉인한 이유는 보물을 지키기 위함이 아니다. 그 아래 몇 줄이 더 이어졌습니다. 금고 안에는 세 개의 방이 있다. 첫 번째 방엔 금이, 두 번째 방엔 신상이, 세 번째 방엔. 그 다음 문장은 찢어져 있었습니다. 역사학자는 이 문서를 학회에 제출했습니다. 3개월 뒤 그는 연구를 중단했습니다. 이유를 묻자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개인적 사유. 그의 동료는 나중에 말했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한 말은 어떤 문은 열리지 않는 게 이유가 있다였습니다. 2018년 4월 한 유튜버가 사원에 몰래 들어가 B금고를 촬영하려 했습니다. 경비에게 발각돼 쫓겨났지만 그는 15초짜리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화면엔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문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낮게 울리는 소리. 옹. 댓글창이 폭발했습니다. 이거 소리 뭐예요? 제 스피커가 고장 난 건가요?
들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영상은 사흘 만에 삭제됐습니다. 유튜버는 계정을 폐쇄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커뮤니티 글은 이랬습니다. 미안합니다. 올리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2024년 현재 B금고는 여전히 닫혀 있습니다. 인도 정부는 더 이상 개방 시도를 하지 않습니다. 사원 측도, 학계도, 언론도 침묵합니다. 하지만 기록은 남아 있습니다. 1931년 보고서, 1976년 문서, 2011년 판결문, 그리고 2011년 9월 21일 조사단장이 혼수 상태에서 중얼거렸던 말. 물이 차올랐어요. 그가 본 것은 환각이었을까요? 아니면 B금고 너머 어딘가에서 실제로 무언가가 새어나오고 있었던 걸까요? 어떤 이는 말합니다. B금고 안엔 보물이 아니라 봉인된 무언가가 있다고. 어떤 이는 반박합니다. 그건 종교적 상징일 뿐 실체는 없다고. 하지만 2011년 이후 B금고 앞을 지나간 사람 중 아무도 그 문을 만지려 하지 않았습니다. 손잡이도 없고 자물쇠도 없는 문. 16세기부터 단 한 번도 열리지 않은 문. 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쩌면 영영 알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알아서는 안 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트라반코르 왕은 왜 B금고만은 열지 말라고 경고했을까요? 단순히 보물을 지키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니면 그 안에 담긴 것이 보물이 아니었기 때문일까요? 2011년 조사단장은 지금도 케랄라에 살고 있습니다. 인터뷰 요청은 모두 거절합니다. 다만 한 기자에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어떤 질문은 답을 찾지 않는 게 나을 때가 있습니다. 파드마나바스와미 사원 B금고. 세계에서 가장 단단하게 닫힌 문. 여러분이라면 이 문을 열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